선생님, 이번에는 어, 오늘 뉴스를 보다가 진짜 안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됐는데
네. 네네. 음, 네네.
구준엽 씨 와이프분이 돌아가셨어요.
음. 에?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응, 얼마 안 됐는데 일단 뭐 그렇게 기사가 떴는데
예, 예.
구준엽 씨 사주를 봤을 때 좀 어떤지 올해 운이.
음, 음. 뭐, 나이도 정확하게 모르고 하지만 그분이 한때는 진짜 연예계를 풍미했던 분이잖아요. 클론이라는 그 그룹으로 해서 어쨌든 그리고 한 명은 사고로 지금 어쨌든 안 좋은 지금 뭐 장애인으로서 살아가고 계시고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지만 그분 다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우리네 그런 사주팔자가 굉장히 많거든. 그러니까 신줄이라든가 불줄이 함께 굉장히 내려오는 박복한 사주팔자란 말이지. 그래서 결혼을 하더라도 일찍 결혼했다면 아마 이혼을 했을 거고 어쨌든 늦은 나이에 내가 알기로는 첫사랑인가 뭐 이래갖고 결혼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외국분하고.
음.
근데 그분 사주가 쉽게 말해서 박복한 사주라고 했잖아요. 내 옆에 사람이 없다 이 말이야. 어? 그러기 때문에 조금 한 가정을 이루더라도 오래 살지 못하는 그런 사주팔자. 그리고 이분이 어쨌든 좀 안 좋은 소식으로 조금 지금 많이 좀 슬픔이 많으실 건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서로 사랑했던 사이에서 극적으로 다시 만나서 갔다가 지금 어쨌든 안 좋은 소식으로 그렇게 좀 저도 마음이 좀 안 좋네요. 근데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분이고 어쨌든 살아계신 분 구준엽 씨 같은 경우는 다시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들고 또 앞으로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 있을까, 마음을 다잡을 수 있을까 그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두 번의 결혼은 없을 것 같고 누굴 만나더라도 쉽게 마음을 주지를 못할 것 같고 왜냐면 우리네 사주팔자가 굉장히 강한 대신에 또 고집이 외골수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해서 어떠한 사람에 대한 믿음, 그리움 이런 게 굉장히 뚜렷한 양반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을 봤을 때 어쨌든 지금 많이 슬픔에 잠겨 계시겠지만 구준엽 씨가 좀 빨리 정신 차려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